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. 오늘은 제가 송면에 있는 이렇게 하늘이 이렇게 보이고 이게 소나무가 아주 잔뜩 있는, 소나무가 많아서 송면이라고 이름 붙인 이 땅, 여기에 제일 마지막 땅, 계곡물이 저 소나무 그 가장자리로 다 저기 저쪽 가장자리로 계곡물이 너무 아름답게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계곡이 있는 이 땅, 이게 천사백이십 평 정도 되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. 이 땅이 여기도 있고 요렇게 길이 동네에서 이렇게 길을 냈어요. 그래서 여기도 요 땅으로 이렇게 나눠졌어요. 두 분 정도 사시면 여기도 집 한 채 있으면 좋은데 여기가 집을 질 수는 없어요 아직. 왜냐면 어, 여기가 자연환경 보전지역이라 여기가 아직까지 그 허가는 안 나요. 그래서 여기에 농막이라든지 이런 거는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농막 짓고 당분간 사시다가 나중에 저 밑에 집, 저 집은, 자, 제가 한번 내려가 볼게요. 여기서 이게 지금 마을이거든요. 마을인데 어, 여기까 저희 저희 땅만 지금 한 몇 년 전에 그 자연환경 보전 지역을 이렇게 풀어주는 때가 있었는데 저희 이 왕언니 땅이거든요. 이게 왕언니 땅만 풀어주지 않았어요. 자, 계곡을 보여드릴게요. 한번 이쪽으로 계곡이 얼마나 아름답게 제가 한번 클로즈업 해볼까요? 자, 계곡물이 이렇게 아름답게 이 땅 옆으로 계곡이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 물이 이렇게 많이 흐르죠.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그래서 자, 제가 이제 좀 당겨 볼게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, 여기가 이제 저희 땅이고, 아, 여기 요 밑에 저기까지, 저기까지는 지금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 지금 풀어졌어요. 저 집까지는. 우리 바로 밑에 집까지는 풀렸는데 그 왕언니 땅만 지금 풀리지 않았어요. 여기가. 왜냐면 그거를 얘기를 하지 않아서, 우리가 진천에 살고 있으니까 아마 연락해 주지 않아서 저희만 못 풀어줬거든요. 그래서 여기가 마을이 이렇게 형성돼 있어서 지금 새 집들이 지금 많이 짓고 있죠. 저쪽에 새 집들이 지었고 저쪽에 지금 입구에는, 초입에는 그 한살림에서 지금 집들을 다 지금 분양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아마 전원주택지로 전부 다 지금 꽉 찰 거예요, 여기가. 그렇지만 여기는 완전히 프라이버시가 완전히 뭐 여러분들 뭐 아이고 아무리 아무리 좋은 데 살아도 이렇게 자기만의 공간이 꼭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요 땅은 요 땅은 아마 그 한 두 집 두 집 정도 사서 요쪽 오른 왼쪽 거랑 여기 길을 중심으로 왼쪽 거랑 그다음에 오른쪽 땅이랑 요렇게 어 분류해서 땅을 두 분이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요쪽 거 분할해서 사시고 요쪽 걸 분할해서 이렇게 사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보세요.
이게 그래서 고, 공원 지역인데 언제 풀릴지는 몰라요, 여러분. 그래서 농막 같은 거 갖다 놓고 농사를 지신다면 너무나 이쁠 것 같고요. 마지막에 이 산에는 송이도 나고 이 산에는 아름다운 이게, 이게 나, 나무 이렇게 뭐 약초들도 있고 여러 가지 다 있겠죠. 이건 보물이에요. 우리가 이, 여기서 살 수 있는 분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조건이겠죠. 자, 이렇게 제가 이 편으로 한번 찍었고요. 자, 이거는 십오만 원, 십오만 원에 어, 이게 판다고 하시니까 여러분 이거는 놓치시면 아마 아, 후회하시지 않을까요? 이 땅은 진짜 왕언니가 아끼는 두 개의 땅이 있는데 그 땅 중에 하나예요, 여러분. 자, 여기 보시면 물이 이렇게 계곡물이 쫙 흐르고 있고 이 바위가 있고 여기 너무 아름다워요. 여기 진짜 아름답거든요. 이쪽으로 가면서 계속 요 산 밑으로 다 산 밑으로 가장자리가 다 계곡이에요, 여러분. 자, 제가 이제 마무리를 한번 줘볼게요. 이렇게 해서. 자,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